옥상 우수드레인 슬리브 백 밀리미터 피브이씨 소켓하고 파이프로 제작했습니다. 이 파라페트 폭은 어, 이백인데 나중에 목수들이 나무 댈 때 걸리적거리지 않게 백팔십으로 제작을 했고, 외벽 쪽에는 소켓을 만들어 가지고 나중에 이제 거푸집이 철거를 하게 되면 이제 청테이프를 떼 가지고 그 안에 이제 본드하고 백 밀리미터 피브이씨를 밖으로 나중에 대리석을 어, 시공을 하기 때문에 대리석보다 앞으로 튀어나오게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피브이씨를 본드 칠해서 나중에 시공을 할 겁니다. 반대쪽은 뭐 소켓을 설치할 필요가 없죠. 그대로 이제 구배 잡아서 내려가고, 여기를 조금 판 이유가 나중에 이제, 어, 우레탄 방수를 하게 되면 한 이 센티미터 정도는 밑으로 시공이 돼야 물이 잘 나가겠죠. 요 정도 요렇게 요렇게 쳐니까 요렇게 요 정도 요렇게, 음, 요렇게 시공을 했습니다. 여기 한 군데, 저쪽에 여기 두 군데, 이쪽에 세 군데. 물을 일 점 오 리터짜리 물을 부어봤더니 구배는 잘 잡혔습니다. 그리고 이쪽은 철근 시공할 때, 배관할 때 미리 묻어둔 칠십오 밀리미터. 이쪽은 이제 이쪽 바깥쪽으로 이제 시공이 됐죠. 여기는 화단인데, 이렇게 화단인데 화단짜리에 물 빠짐 배수구 슬리브를 칠십오 밀리미터로 시공을 했습니다.